우리 몇 달 같이 지내고 이렇게 보니까 진짜 친형제 같다.
그니까 이제 생방 직전인데 어 사실 파이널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어.
사실 타쿠토는 타쿠토!
귀여워하지 마요. 우리 웅키보이는요, 오늘 바디 프로필을 찍는 날입니다. Yeah.
웅기 바디 프로필.
와, 그들이 온다. 와, 피지컬 봐. 걔는 한한빈인가? 어, 누나들 가지고 싸운다. 어? 과연 누가 이길까? 입술 위에 튜 비장해.
오! 어머! 우와!
안녕하세요. 옆에 쓰면 아마 이상해. 어떻게
연습생 시절의 제 모습이 많이 떠올랐었는데요. 오늘 있을 마지막 세... 과연 스물여덟 명의 연습생 중 무대에 진출할 열여덟 명 크리에이터 여러분들이 선택 스물여덟 명의 연습생 중 과연 마지막까지 엎치락 시작합니다.
와, 제발. Oh my god. 떨린다.
나 진짜 처음 그냥 하고 싶어.
아, 나 이렇게까지 떨리는 건 좀 처음이다.
를 발표할 팀은
나도 너무 잘했어.
진짜 좋았어.
실제로 호명할 생존자의 순위는
높을 것 같아. 와, 대박이다. 높아. 이거 진짜 인정. 인정할 수 인정. 다음은 몇 등일까? 여기서 다 가져가는 거 아니야? 와, 다 가져가.
언니까지 내려오면 미치겠어.
스위치 팀과 앙가드 팀의 다음 생
더 있나 봐.
또 있나 보다.
제발. 섹시. 어, 경준은 아니야?
준현아, 너 이지. 후이 형 이예요.
이. 아니야, 후이 형 아니에요.
아예요. 준현이지. 축하해, 미쳤다. 나 이제 이 주문 안 외우려고. 여기서 채우면 어떡해? 우리는 큰일 났어. 몇 등일까?
십육 위입니다.
십칠까지 가져가면 안 되는데.
승환이 형 아니면
승환이 형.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을 정도로 지난 두 번째 생
엄청 올라서.
아니요, 떨어졌어요.
하락했네요.
떨어졌어요.
하락했네요.
와, 진짜 이렇게 win이 됐어.
않았습니다.
누굴까? 아무도 예측이 안 돼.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보고 싶어요. 어찌 사이켜.
후와. 진짜 긴장해요.
맞네, 원래 엄청 긴장하네. 너는 너는 높은 곳에 있으니까.
네.
외한 생존자가 없습니다.
어.
네, 탐나요.
하지만 아직 이름이 호
아, 난 모르겠다.
아주 아주 날이 좋아 불신과 의심이 난무하는 하루를 보냈다고 들었는데요.
너무 좋아. 날씨 너무 좋아 근데.
뜨거워가지고 올리. 여러분의 초콜릿 올리 초콜릿.
오늘 우리 왜 불렀을까?
오늘 여러분이 초대된 이곳은 동물들의 숲입니다. 오늘은 오늘 하루 게임으로
밤에 바베큐 해야 되니까 아, 이제 거기 거기가 달린 게임 있으면 우리 무조건 이겨야 되고.
동물들의 숲에 들어가기 위해선
아, 오! 그런가?
이렇게 입으면 안 돼? 넣어가지고
이렇게 그렇죠.
오케이, 이해된 팀 보여줘.
시작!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못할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아까처럼 이렇게 반대로 누워서.
자, 다들 옷을 갈아입으셔.
모르겠지만 거절할게요.
파이가 있어?
아. 다섯 마리 너구리 중. 자, 그럼 이제 팀별로.
자, 눈 똑바로 뜨고 눈 마주쳐. 밥을 그냥 주시지 않겠지, 절대로.
자, 오늘 식사는 무조건 게임은 바로 빙글빙글 코끼리 콕입니다.
코끼리 콕.
저는 진짜 어지럼을 안 타요. 여기서 실패하면 진짜 너구리인 거야. 왜 이렇게 잘해요? 이제 너구리가 곧 나타나서 망치겠지.
어머, 어머, 어머.
니까요?
그냥 가자 삼겹살로.
아주 좋아요.
아주 나이스.
자, 여러분들 너구리 힌트를 공개할게요.
힌트?
좋아요.
김식
우리 힘 없어요.
자, 다음 게임 또 바로 가겠습니다.
팥빙수가 탐나요.
아. 야, 전문이야. 아, 근데 우리 외국인이 너무 많아.
어떡해. 뭐예요? 저 이해 못해서 무슨 외침?
이거 말하고도 맞는지 몰라.
뭐 하는 거야? 어, 이거 좀 어려운데? 왜 이렇게 잘해요? 아, 아! 아니 거기까지 갔으면 파스밖에 없잖아. 왜, 왜 파스가 더해? 한빈이 형이 잘하네.
모른가? 모를 수도 있겠다.
아, 잘한다, 잘한다.
스탠바이. 시작.
청, 네? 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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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바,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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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바지,
청바지, 청, 바, 청바지, 땡.
청바지.
다시.
스위치랑 안가드가 지금 두 문제씩 동점이고 슈퍼차저랑 오버미가 연계로 동점이에요. 그래서 그냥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터질 것 같은데 안 터져요.
너무 맛있어요.
지금 나와 계신 다섯 명의 연습생 중에 저희가 미리 발등에
뭐예요? 뭐예요? 어머! 뭐? 어머! 어머! 봐봐! 어!
너구리로 선택됐던 다섯 명 중에
과연?
말해도 없습니다.
땡형이래! 왜 땡형이라고 내가?
자, 오늘 승리한 너구리 연습생들에게는
최고급이면 차...
계속해서 생존자 발표.
우리 차례야.
이제 우리 차례야.
슈퍼차저 팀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 가보자 얘들아. 의 운명은 어떻게 될런지.
오버미 팀 앞으로 나와주세요. Say My Name 팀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니 여기서 세 명만 살아남는 게 말이 돼?
연습생들의 운명을
경쟁자들 속에서 세 자리?
실력파 연습 너무 많은데. 자,
슈퍼차저.
호명할 연습생은 사 위의 주인공은
오. 뭐야?
축하해요.
혹시 모르니까 손잡을까?
아, 그래.
혹시 모르잖아. 혹시 모르잖아.
진짜 등수 상관없어. 그냥.
사온 게 기대 버려.
십칠 위로 극적 생존을 한 이 연습생은
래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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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래퍼.
너도 랩했잖아.
두 개 이상? 제발.
이정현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top nine 후보와 십 현재까지 다섯 팀의 연습생 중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 스물한 명의 연습생 중 한 두 번째 생존자 발표식에서
<laughs> 귀여워.
과연 데뷔조 탄생 전
You think you're ten?
No.
Oh.
아, no.
top nine 구 위 후보
너무 놀랐어. 팔 위.
이번 아티스트 배틀 미션에서
귀엽냐.
김규빈 연습생은 계속해서 top
<laughs> 귀여워. 케이타타라타타.
이 연습생은 십 대 스타 크리에이터
테레는 수줍은 미소는 아니야. 예쁜 미소.
야, 높이 있으면 좋지.
보이즈플래닛 마지막 생존자 발표식 일만 구천 top nine 사 위를 기록한 연습생.
근데 저 얼굴로 일주일만 살아보고 싶다. 계속 일주일 내내 거울 보고 있을 때. 어떻게 이렇게 다들 피지컬이 비슷비슷해?
다 백팔십일.
일 등이랑 이 등은 안 바뀌네.
아이고 귀엽다.
이제 일, 이 위의 싸움인가? 그치, 당연히 되지. 기대가.
근데 진짜 베네핏 때문에 모르는 거야. 일 등 할 수도 있어, 장하오.
어. 가족이죠 거의. 으, 재밌다 이 드라마. 일 등의 방어인가? 아니면 장하오의 반격? 부동의 일 위 성한빈. 와 진짜.
앞으로도 우선
못통 못통. 다리 힘 풀렸어. 멋있다.
우리 왜 이렇게 가득 차 있지? 우리만.
아, 여기가 다 텅 비었는데 우리만 이렇게 가득 차 있어. 너무 슬프다. 웃으면서 얘기하는 게 더 슬퍼.
네 명.
팬들 하루 더 왕즈하오 무조건.
먼저 이십일 위 히로토입니다.
아이고.
음, 우리 히로토.
보이스플래닛을 떠날 연습생은 차웅기입니다.
볼 줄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저는 보이즈플래닛을 통해서
네. 아유 어떡해.
다른 점수 차이는 십삼만 삼천칠백육 점입니다. 아니면 슈퍼차저 팀의 적을 쓰게 될까요?
두 명 다 너무 아까워.
십팔 위로 생존한 연습생은 바로
잘했어.
能够和大家一起去经历了这一段时间，所以说我觉得会很
슬프다. 근데
안녕 얘들아.
보이즈플래닛에서 도전을 마무리하게 된 비록 이곳에서의 도전은 끝이 났지만 도전은 끝이 아님을 알기에 앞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짐을 싸야 할 시간. 잘 있어. 내 집에 잘 있어.
저기 너무 많이 들었어.
애들 보니까 떠나기가 더 싫어.
진짜 자버릴까?
응. 지금 어.
안 가. 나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